예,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을 보면 다 흠과 티가 있어요. 다윗도 늘 주님께 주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묻는 그 모습이 정말 우리가 닮고 싶은 다윗이 자기에게 충성을 다하는 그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에 보내어 일부러 죽게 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정말 수치스럽고 가려주어야 할 자기의 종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인간은 숭배할 자도 의지할 자도 아니다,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또 앞으로 오실 구원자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할 자가 없다는 것을 강력하게 우리에게 메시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흠없는 인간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저 사람은 천사 같아, 너무나 완벽해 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흠이 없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목사여도 장로여도 권사여도 여러분, 예수님이 없으면 지옥이에요. 어쩌면 우리는 이 말이 불편할 수 있어요. 아, 그래도 목사인데 장로인데 그래도 권사인데 무슨 지옥이야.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이 없으면 지옥입니다. 불편해도 정확하게 알려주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없으면 우리는 아무리 평생을 예수님 믿었어도 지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을 즐겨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게 지옥은 죄인이 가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뭔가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천국은 착하게 살고 흠없이 살아간 사람이 가는 곳이라는 생각이 우리 안에 은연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은 흠없는 인간이 아무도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그 인간들은 다 지옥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은혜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어 주셨음을 고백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그 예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나는 어찌할 수 없는 죄인임이 보여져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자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들은 아직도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됐지, 내가 이 정도인데 왜 자꾸 죄인이라고 하래? 라고 자꾸 생각이 들, 든다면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죄인임이 보여져요. 하나님의 인간의 옷을 입고 온 예수님만이 죄인이라는 이 카테고리 안에서 제외되고 나머지 모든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간의 옷을 입고 온 예수님, 이 예수님만이 죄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죄인임을 늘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러니까 나단이 와서 지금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다윗은 이 이야기가 지금 자신의 이야기인 줄을 몰라요. 여러분, 육적인 성도는요, 성경을 봐도 나와 상관이 없어요. 육적인 성도는 어떤 성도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 자들. 이런 자들은요, 성경을 봐도 이 성경의 내용이 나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다 나와 상관이 있고 내 얘기 같고 설교 말씀을 듣는데 어? 저건 나보고 하는 소리 같아 라고 깨달아진다면요, 그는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신 거예요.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를 들으면서 아, 저거 내 얘기인데 왜 내 얘기를 하지? 이거는 은혜 받은 거예요. 왜 내 얘기해? 하고 삐지고 돌아설 일이 아니라 아, 나에게 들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깨달아지는 겁니다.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우리는 내 모습이 보여져야 돼요. 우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야, 이 사람들은 참 징하다. 어떻게 그렇게 광야 사십 년을 그것도 보이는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고 매일 아침마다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고 고기 먹고 싶다 그러니까 메추라기를 내려서 먹게 해주셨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라고요? 내 모습이라고요. 그렇지 않고 이것을 남의 이야기로 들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로 들으면 덫에 빠진 우리를 구하러 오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절 삼 절을 봅니다. 이제 비유를 계속 들어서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그러니까 이 가난한 사람에게는 이 암양 새끼가 가족인 거예요. 그런데요, 사 절을 봅니다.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지금 그 부자는 그 많은 양과 소가 있는데 그걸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이 성경은요, 잘못 읽으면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이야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어? 이런 상태가 거듭나지 않아서 자기 주제를 보지 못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어디인지도 모를 때 우리는 이 성경을 보면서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만난 적이 없을 때 이 말씀은요, 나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그렇게 악한 사람이 있지? 어떻게 자기는 그렇게 많은 양떼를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게 한 마리 가지고 있는 그 양을 잡을 수가 있어? 그래서 어때요? 다윗이 뭐 이런 인간이 있어? 화가 나는 거예요. 다윗이 나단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이런 인간이 있어? 하고 화를 내요. 오 절을 봅니다. 우리 오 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화를 내요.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어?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지금 이 이야기가 내 얘기로 안 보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천 년 동안 떠돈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렇게 함께 하셨는데 그들이 계속 불평불만만 하니까 그들은 이천 년 동안 떠돈 거야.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을 대적하고 육신의 이스라엘은 저 모양 저 꼴로 살고 있는 거야. 이렇게 정죄의 칼을 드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뭐라고 말해요? 이 일을 행한 자는 마땅히 죽을 자라. 지금 본인이 자기 자신에게 심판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죗값으로 죽어야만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죽어야 할 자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육 절을 봅니다. 육 절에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이게 다윗의 말이에요. 이런 자는 죽이고 네 배로 갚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대로라면 하나밖에 없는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왔잖아요. 그렇죠? 그 우리아를 위해서 다윗이 자기 아내 네 명을 줘야 합니까? 지금 다윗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칠 절에 우리 칠 절을 다 같이 봅니다. 칠 절 시작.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선지자가 지금 나단 선지자가 직격탄을 날립니다. 다윗은 아직도 이 이야기가 자기 이야기라는 것을 몰라요. 그래서 그 사람을 죽이고 네 배로 갚도록 해야 한다고 아주 노하, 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흑이든 백이든 선택해야 돼요. 회색은 없어요. 기독교 강단에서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 같으면서 회색깔들이 사람들을 미혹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전한다고 하면서도 사람들이 듣기 좋은, 그리고 우리의 감성을 즐겁게 하는, 그리고 윤리적인 것들을 선포하면서 우리의 영혼들을 미혹합니다. 어쩌면 흑과 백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싫어하기도 합니다. 왜 꼭 예수님이어야 해? 왜 꼭 예수님으로만 구원받아? 그러나 여러분, 복음은요, 흑이든지 백이든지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우리는 윤리도 아니고요, 어떤 좋은 지식도 아니고요, 오직 예수예요. 우리는 누가 뭐래도 예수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중간은 없어요. 여러분, 석가모니 윤리도덕으로 그는 최고의 경지에 갔어요. 그렇죠? 인간으로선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도 안 돼요. 여러분, 베드로 교회의 수장이었어요. 그렇지만 안 됩니다. 인간은 절대 구원자가 될 수 없고 그냥 쓰임 받았을 뿐이에요.
베드로도 그냥 쓰임 받았을 뿐입니다. 누가 우리를 살릴 수 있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예수님을 모르면서 그저 종교처럼 그냥 나와서 잘 되게 해주세요, 질병을 낫게 해주세요, 이런 자들은요, 재앙과 칼과 수치를 막을 길이 없어요. 우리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수치를 대신 다 당하시고 나의 죄값을 다 치러주신 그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를 온전히 마지막 예수님 앞에까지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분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왜 오늘 이 수치를 이렇게 드러내요? 오직 구원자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다 없어도, 내가 다 없어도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그 보혈의 사랑을 찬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을 경배하는 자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 죄의 저주를 두 팔 벌려서 다 막으신 그 진리 안에, 그 예수님 안에 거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은 오늘도 주님의 영광으로 가득할 겁니다. 우리가 좀 연약해도, 그래서 늘 그 죄성으로 인하여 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 팔 벌려 우리의 그 연약함을, 우리의 그 죄성을 다 막아주신, 우리의 저주와 재앙을 다 막아주신 그 주님의 영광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